안녕하세요. 은하수만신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계묘년 해운의 이제 우리 토끼생 분들, 원래 이 그 해운의 그 띠생들은 대다수 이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 요번 계묘년 해운에는 우리 토끼 분들 운기가 좀 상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통 우리 토끼생 분들은 굉장히 영리하시죠. 그리고 또 총기도 있으시고, 근데 이제 하나 단점이 좀 끈기가 약하시고 좀 우유부단, 끝이 조금 우유부단하게 끝나는 그런 부분이 있고, 대체적으로 좀 기복들이 좀 심합니다. 잘 될 때는 상종가를 탁 치다가 안 될 때는 또 밑으로 축 꺼지다가 이 굴곡이 너무 세다 보니까는 조금 힘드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 대체적으로 지나온 시간에 일, 이 년 사이에 토끼분들 조금 힘들게 넘어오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많으시고요. 그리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시다가 실패수가 있는 분들도 대다수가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 남의 말을 잘 듣질 않아요. 또 고집들도 조금 센 편들이 있으시거든요. 대체적인 이제 성향 자체가 조금 그런 부분이 있고, 임기응변에 되게 강하십니다. 말, 말 수단력도 좋으시고 사람을 이렇게 이끌고 가는 그런 부분도 있고, 조금 나쁘게 이제 또 보작하면 또 허풍이 또 센 분들도 또 대체적으로 좀 많으시고요. 그리고 외모적으로 조금 여성분들은 조금 외모가 뛰어난 분들도 계시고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이 보기에 조금 외모가 좀 뛰어난 분들이 많으시고 깔끔한 성격들도 계시고, 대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어 조금 탤런트 기질이 조금 많으신 분들이 좀 어, 그런 끼를 조금 많이 가지신 분들이 토끼생들이라고 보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토끼생들의 기본 성향은 요렇다 하고 일러드리고요. 어, 첫 번째로 어, 기묘생 이십사 세, 어, 이제 이십오 세가 되시죠. 어, 보통 이제 이십사 세 분들은 이제 뭐 남자분들은 군대 제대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어, 학업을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대학 졸업을 앞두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작년에는 조금 힘든, 어, 작년이 아직 안 넘었군요. 작년이 아니고 임인년에는 대체적으로 좀 이직하고 싶은 분들도 계셨을 거고, 면접이나 취업 준비를 하시다가 조금 낙방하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많으실 거예요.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잘 풀리지 않았던 우리 청춘들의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우리 계묘년 해운의 새해 운기에서는 어, 마음먹은 일을 조금, 어, 진취적으로 좀 움직이시고요. 그리고 준비를 잘 하신 분들이라면은 어, 그래도 임인년 해운보다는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운기로 보자 하면 운기가 나쁘진 않아요. 조금 상승세로 올라가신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제 너무 변동을 많이 가지시는 거는 조금 삼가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어, 주변 도움을 조금 받은, 주변 도움으로 인해서 직장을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연인 간의 문제에서는 어, 기존에 사귀시던 분들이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이제 새로이 또 연인이 이렇게 바뀌는 그런 인연문도 조금 열린다고 보입니다. 조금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도 조금 생기는 편이시고요. 그러니까 계묘년 해운년에는 우리 청춘분들 어, 뜻먹고 마음먹은 일 열심히만 하시면은 제가 보기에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면접이나 취업, 그리고 학업에도 또 이렇게 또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뭔가에 자꾸 문을 두드리시면은 그 결과를 얻기가 수월하게 이제 문이 열리는 해운이라고 보이니까 다들 힘을 내시. 네, 그리고 삼십육 세 정묘생분들, 어, 이제 삼십칠 세가 되시죠. 우리 정묘생분들은 어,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일찍이 뭔가를 시작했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사업을 하셨던, 장사 영업을 하셨던, 어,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 일찍이 뭔가를 시작했다가 조금 손재를 많이 보시는 경우, 그런 이제 삼십 대 초반 요 시기에 뭔가를 시작하셨다가 어, 뜻먹은 대로 되지 않아가 중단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어, 뭔가 좀 흐지부지 끝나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를 좀 많이 겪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어, 임인년 해운에도 조금 힘이 들게 넘어오셨던 분들, 어, 원래 이제 새해 계묘년에는 어, 하시던 일에서 업종을 변경을 하신다든지, 어, 뭔가를 새로 시작하시려고 하기보다는 기존에 하시던 일에서 뭔가 이렇게 매듭을 잘 보시고요. 그리고, 어, 잘 알아보시고 조력자라든지 협력자라든지 그런 인연문이 조금 열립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우리 삼십칠 세가 되시는 정묘생분들은 어, 다른 일을 하신다기보다 지금 기존에 하고 계시는 일이 있는 부분에서 한 우물을 조금 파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변화를 가지는 거에서는 운기가 그다지 좋다고 보이진 않고, 기존에 하시던 일에서는 결과적인 거에서 어, 해운이 바뀌는 해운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 뭔가 전문가의 도움으로 해서 지금 뭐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거기에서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인연의 문을 조금 잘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도움이라 그러면은 어, 맹인덕이 될 수가 있는데요. 주변의 도움이 조금 생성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운도 상승으로 들어간다기보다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어, 그 마무리를 겨, 어, 보자. 그리고 어, 확장이나 어, 변동을 크게 가지는 것보다 기존에 하고 있는 거에서 뭔가 성과를 얻은 다음에 어, 그 시기를 또 보시고 확장을 하시든지 변동을 하시든지 이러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유의할 점은 가정이 있으신 분들, 일찍이 결혼하신 분들은 결혼 문제에서 배우자하고의 조금 다툼이라든지 어, 배우자 이별이 들 수도 있는 그런 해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하셔서 움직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부족한 부분을 조금 채워서 지금 하고 있는 하시는 일에서 부족한 부분을 조금 채우고 보완만 하시면은 어, 새해 운세의 그 결과를 조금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서 그리고 뭐 투자 이런 부분은 조금 삼가를 하시면 좋겠고요. 그거는 조금 적정한 시기 때 그 시기를 조금 보시고 움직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조심하실 부분은 사고수가 들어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월이고 삼월, 어, 띠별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는데 우리 정묘생분들 중에서 이월, 삼월 고수에 들어가는 시기에 어, 자동차 문서를 바꾸신다든지 하실 부분이 있으시면 조금 시기를 조금 늦춰서 문서를 매입하면 좋겠습니다. 사고가 따로 오는 그런 시기가 있다 하시니까 사고수, 낙매수 각별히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면은 그래도 계묘년에는 뭔가 운기가 어, 문이 열리, 열리고 내가 뛰는 만큼의 결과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화이팅해서 열심히 한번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거는 주위에 사람이 많이 이렇게 모일 거예요. 내 주위에. 근데 이제 사람이 곧 본인한테 돈이 될 수도 있어요. 있는데 한 가지 단점은 사람이 많이 모이게 되면은 항상 조심해야 될 게 구설이고 망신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움직임이 많, 많이 있을수록 준비 과정만 탄탄하다 하면은 그 결과에 본인이 조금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어, 이득을 좀 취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내 인간관계가 본인한테 분명히 도움되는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주위 분들이 많이 생성이 될 것 같으니까 내 주위에 있는 분들과 어, 돈독하게 조금 잘 지내보시면은 그 결과에 본인이 뭔가를 이제 이루고 있, 이룰 수 있는 그런 도움의 어, 길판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그 부분만 주의를 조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십구 세가 되시는 을묘생분들, 지금 사십팔 세죠. 임인년에 새해 운기를 보자 하면은 어, 우리 토끼분들 중에 우리 을묘생분들이 제일 좀 안 풀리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특히 남자분들, 어, 사업하시는 분들 실패가 조금 많아, 많이, 많았다라고 보이고요. 금전 손재도 많았던 것 같고 관재 송사에 엮여갖고 조금 힘들게 넘어오신 분들도 많을 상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해 운세에는 어, 우리 을묘생분들 또 이제 태양이 조금 오르는 것 같습니다. 어, 운기가 너무 안 좋다가 어, 한 이 년 정도 제가 보기에는 대체적으로 조금 안 좋았던 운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안에 손재가 조금 많았던 분들도 계시고 실패하신 분들도 계시고, 어, 어, 토끼분들 중에 제일 힘든 그런 시기를 넘으셨는데 굴곡도 조금 많으셨어요. 풍파, 쉽게 말하면 어, 사업 실패도 풍파가 될 수 있고 인간의 어, 부부간의 문제에서도 풍파가 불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어, 우리 이, 이 띠분들 중에 어, 가정에 이렇게 파탄이라든지 가정이 깨진 그런 운기도 들어옵니다. 임인년에 조금 그런 운기가 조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관재송사가 엮이시는 분들도 많으셨던 것 같고요. 힘든 해운을 조금 넘어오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은데 계묘년 해운년에는 그 운기를 조금 이제 이제 발판을 조금 다디겨 갖고 새해 운세를 잘 맞이한다 하면은 그래도 운기가 상승으로 좀 돌아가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어, 임인년의 정리가 제일 중요하겠죠. 안 좋은 거는 빨리빨리 정리하시고 어, 넘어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남자분들 중에서는 바깥을 보는 그런 경우가 조금 많았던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빨리빨리 정리하실 거는 빨리 정리하시고 새해 운세에서는 가정을 조금 탄탄하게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우자하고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집안이 어수선하면은 사업을 하려고 해도 잘 풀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영향이 있다고 보시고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고, 문서라든지 어, 변함, 변동 이런 거는 조금 움직여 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변동수에 있어서는 직장의 이동 변동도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어, 직장 안에서의 자리 변동이라고 하면 승진 운기도 될 수가 있어요. 자리 변동이 되니까. 그리고 같은 그 자리 내에서도 뭔가 이제 본인이 어, 하시는 분야가 조금 바뀌시는 분들도 들어오실 수도 있고요. 변화된다든지 이동 변동이 조금 많은 그런 시기라고 보입니다. 우리 여자분들도 어, 어, 바삐 바삐 움직이시는 분들 중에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업 실적이 좋지 않다가 영업 실적이 어, 계묘년에는 조금 상승으로 돌아가는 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인간관계에서 많이 그런 좌우를 조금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런 부분에서 인간관계만 잘 가지시고 구설이라든지 망신수 있는 것만 좀 잘 보신다면은 영업적인 면에서는 조금 바쁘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초반 경우 어, 이월 제가 보기에는 삼월 기점까지 잘 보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 귀인의 인연에서도 여자분도 마찬가지고 남자분도 마찬가지고 영업, 사업 하시는 분들에서는 활발하게 들어오시니까 그런 도움도 조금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는 것 같습니다. 단 하나, 어, 사람이 이렇게 어, 많이 또 분주하게 많이 들어오다 보면은 또 나한테 덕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 덕이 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이제, 어, 구분을 조금 잘 하셔서 센스 있게 조금 움직이신다면은 실패하지 않는 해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문서를 매입하고 부동산이나, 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 중초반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중반기를 조금 기점으로 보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부부간의 문제에서는 이별수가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부부간에 그런 이제 가정사회 문제에 조금 신경을 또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계묘년 해운년에 우리 을묘생 분들은 어, 그래도 좋아지는 운기도 들어오고 예전에 정리가 안 됐다 하면은 그게 여파로 해서, 어, 초반이 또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주변 정리부터 잘 하시면은 내년 새해 운세가 얼마 남진 않았지만 계묘년 해운부터 이월 삼월 기점으로 바쁘게 움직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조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육십 세 계묘생 분들, 어, 토끼분들 중에 운기가 조금 상승세로 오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세요. 아직 뭐 이제 중반기니까, 어, 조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나이가 있다고도 생각이 들지만은 이제 인생은 육십부터 시작이시니까 바쁘게 움직일 수 있으신 분들은 운기가 조금 상승세로 돌아오니까, 어, 바쁘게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지인의 도움으로 해서 뭔가에 이렇게, 어, 투자 부분이라든지 문서를 매매수라든지 부동산 쪽이라든지 요런 길이 조금 열리는 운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조금 이제 신중하게, 어, 잘 하신다 하면은 그래도 투자를 조금 해보시면은 나쁘지는 않을 그런 해운인 것 같습니다. 금전의 상승세가 조금 들어오시고요. 운기 상승세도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뭔가를 사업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도 운기가 조금 돌아온다고 보이니까 어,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기존에 영업하는 부분에서, 어, 조금 더 길이 조금 폭이 넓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도 옵니다. 그러니까 영업하시는 분들도 운기가 나쁘지 않다고 보이고요. 그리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신중하게만 결정을 하신다 그러면 투자 부분에서도 나쁘지 않은, 어, 운기라고 보입니다. 문서도 조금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끼생들 분들 중에서, 어, 그래도 계묘생 분들이 운기가 가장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동서남북으로 잘만 알아보시고 움직이신다 하면은 실패하는 그거는 조금 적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뭐 생년월 일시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으시겠지만 대체적인 이제 흐름에서는 상승 운기로 보이시니까 참조를 조금 해보시면 좋겠고요. 활동력을 가지고 추진도 잘 해보시면은 어, 지난해보다는 조금 얻는 게 만일상 싶습니다. 단 한 가지 조금 조심하실 부분은 건강수에서 조금 몸을, 몸이 좀 안 좋은 그런 현상을 조금 느끼실 수가 있어요. 어, 아무리 운기가 상승하고 내가 바빠지고 뭐, 어, 어, 돈복이 있다 그래도 몸이 안 따라주면 또 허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몸을 조금 관리는, 어, 초반부터 조금 잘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칠십이 세 신묘생분들, 이제 칠십삼 세가 되시죠. 어, 요즘은 젊으신 분들이 좀 많으셔갖고요. 연세는 있으, 있으셔도 활동을 좀 늦게까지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운기적인 면에서는 운기가 그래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고 한 중간 정도로 제가 보이는데, 나쁘지 않고 너무 좋지도 않고 중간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어, 뭐, 어, 부동산 쪽에 또 관심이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영업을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늦게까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업을 하시는 분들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어, 투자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운기가 나쁜 운기가 아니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신다 하면은 지인하고의, 어, 타협, 어, 이라든지 이제, 이제 의견 소통이 조금 잘 되셔야 될 거예요. 근데 잘못하면은 이게 의견 소통이 안 되셔갖고 잘못 알아들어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부분만 조심을 조금 하신다 하시면은 어, 뭐 투자하는 부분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움직이고 활발하게 그런 시기는 들어옵니다. 들어오기 때문에 어, 늦게까지 뭔가를 좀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하시던 일에서 조금 바쁘게 움직여 보시면은 소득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갖고 한 가지 이제 조심하실 거는 먼 길을 가신다든지 뭐 해외도 될 수가 있고요. 멀리 타향, 타지 가시는 거에서는 초반 운기에서는 그, 그다지 이렇게 좋은 운기는 아니세요. 사고수가 또 있을 수도 있고 낙매, 내 몸에 이제 뼈 쪽으로 해서 조금 다칠 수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어, 운전을 하시는 것도 마찬가지고 해외로 가시는 것도 마찬가지고 건강관리 체크만 잘 하신다 하면은 어, 그래도 무탈한 해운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셔서 어, 어, 좋은 어, 그런 영향력이 있는 그 좋은 영향을 <laughs> 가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토끼생 분들은 지혜도 있고 제가 보기에는 어, 만인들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잘 쳐다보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선망의 대상이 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으세요. 많으신데 어, 그런 부분적인 면에서 조금 활용만 잘 하신다 하면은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을 수 있고요. 특히 하나 조심하실 거는 조금 성급한 부분, 성격들이 조금 급하신 분들이 있고 또 너무 어, 내가 잘났다 하고 이렇게 조금 허풍기가 있는 부분만 조금 삼가하신다 하면은 구설수에 오르지 않는 그런 회원만 잘 만드신다 하면은 내 주위의 지인으로 인해서 어, 이제 덕을 볼 수 있는 그런 회원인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만 좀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계묘년 해운년에 우리 토끼분들 깡총깡총 어, 열심히 어, 토끼가 또 활발하게 또 움직이던 만큼 푸르른 들판을 깡총깡총 뛰어다니듯이 새해 운기가 조금 만연하게 좋은 소식, 좋은 일, 뜻하시는 일 많이 이루어지실 수 있는 그런 해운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